빨리 까보고 싶다. 이번에 폰을 제가 바꿨거든요. 원래 아이폰 7을 썼었는데 이번에 내가 아이폰 10 바꿨잖아. 그게 도착을 했어. 아이폰 10 내가 실버를 주문했거든. 여기 왔어. 뚜루. <laughs> 너무 신나. 어떡해. 너무 신나. 까도 돼? 아, 뭔가 이걸 새로 깐다는 게 너무 뭔가 내 생애 제일 비싼 휴대폰이기 때문에.
그거 개봉하자마자 떨어뜨렸으면 좋겠어.
<laughs> 실버야. 나 진짜 개봉한다, 진짜. 한다. 한다. 아이폰 10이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여김없이 등장하는 아이폰 스티커. 아, 난 가리고 있을게. 아, 애플 스티커. 이거지. <gasps> 마린못이다, 마린못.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와, 이거 너무 예쁜데, 뒤에 흰색깔이.
유리구슬 같은 투명함, 하얗디하얀 깨끗한 뒤태, 한입 베어물고픈 영롱한 사과.
너무 예쁘다. <gasps> 미쳤다.
빨리 켜봐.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옆에 이렇게 실버로 돼 있구나. 켜볼게. 비싼 게 다르긴 다른가 봐. 확실히 이게 얇긴 얇다, 아이폰 7이. 아, 진짜 M자 탈모가 아쉽긴 하다. 에바긴 하네. 근데 너무 예쁜데? 이게 진짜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감수할 만큼 뒷모습이 너무 예뻐. 유리네, 이것도. 나 지금 너무 거짓골인데, 지금? 똑같은 그거네. 이것도 똑같구나, 이어폰이. 그래도 너무 아쉽다, 이거는.
보는 데가 없어?
아직도 안 바뀌었구나. 너무, 너무 어색해. 밑에까지 이게 있다는 게 너무 어색해. 내가 지금 보는 게. 이게 진짜 안 이쁘긴 하다. 너무 아쉽긴 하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안 바꾸진 않을 것 같아. 오, Face ID래.
오, 씨. 뭐야 이게? 내 온 얼굴을 다 보나 봐. 헉! 오빠 이거 못 봤지?
못 보지 나는.
봐봐. 그래서 막 화살표 방향 이렇게 막 움직이라 그래. 이거 일단 내가 백업해야 되니까 일단 이것도 한번 껴보자. 내 거야, 내 거. <laughs> 갑자기 이게 엄청 초라해 <laughs> 보여. 크기 이게 좀 더 커. 훨씬. 조금. 카메라도 완전 달라, 뒤에. 그치?
카메라 장난 아니래.
이거 카메라 엄청 좋다던데?
광고 엄청 하던데.
일단 이거를 내가 한번 써보고 나서 얘기를 더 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은 처음 연 거니까 내 일단 홈 버튼이 불편한지 그것도 한번 써보고 싶고 일단 카메라도 어떨지 궁금해. 저는 이제 다른 거 이거 써보면서 한번 사용기도 한번 컨텐츠로 한번 찍어서 한번 올릴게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제 아이폰 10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어쨌든 오늘 저는 아이폰 10으로 바꿨답니다. 140만 원짜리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비싸다. 비싸, 너무 비싸.
어때?
그래, 일단 카메라가 너무 궁금하긴 하다. 궁금하면은 다음 콘텐츠를 구경하세요. 오늘 이렇게 저는 아이폰 10으로 바꾼 걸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오늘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기능이랑 한번 사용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크레이티였습니다. 안녕.
음악
너무 좋은데? 한번 써봐야지.